안녕하십니까. 캐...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일루에서 아웃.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어깨에 힘을 빼.
위풍당당 양준혁 선수 타석에 들어서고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스윙이 참 부드럽고 좋습니다. 하체를 활용할 줄 아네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잘 맞은 공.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공이 장효조 선수 정말 대단한 타자인데요. 긴장됩니다.
장효조 선수네요. 과연 이 선수를 투수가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 승부의 관건이 되겠는데요.
투수 타자를 압도합니다. 삼진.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
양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 교본에도 나와 있지 않는 만세 타법을 양준혁 선수가 다시 한번 보여주겠죠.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그러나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하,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우전 안타입니다.
어, 배트 컨트롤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아, 헐크 이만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헐크 이만수 선수입니다. 팔십사 년도에 삼 할 사 푼에 홈런 스물세 개, 우리나라 최고의 공격형 포수였죠. 지금은 에스케이에서 코치로 많은 후배들을 가르치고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이루로 길게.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타격이 재미있어요, 저 선수.
아웃됩니다. 아, 이승엽 선수가 나오는군요.
이승엽, 아시아 홈런 신기록 보유자, 명실상부한 아시아의 교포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스윙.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꼼꼼하게 스탠딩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 참 대단.
이만수 선수의 타석입니다.
헐크 이만수 선수입니다. 팔십사 년도에 삼 할 사 푼에 홈런 스물세 개, 우리나라 최고의 공격형 포수였죠. 지금은 에스케이에서 코치로 많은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삼 구 삼진, 공 세 개로 타자를 요리합니다. 아, 에이로드가 등장하는데요.
최고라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높은 볼 타자 헛치고 맙니다. 스윙. 빠졌습니다. 볼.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익수 우측 우측 우측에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유격수 아웃됩니다. 아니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지금 스윙은 참 아쉽네요. 충분히 칠 수 있는 공이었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잘 골랐습니다. 볼. 빠졌습니다. 볼. 투수 아깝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쭉 뻗어나가는 공. 잘 맞췄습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펜스까지. 자, 가나요? 가나요? 결국 수비수 바라보고 맙니다. 홈런입니다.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어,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반에 장효준 선수 수비들 긴장해야 되겠습니다.
장효준 선수, 이
쭉쭉 뻗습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세이프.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우, 일루로 길게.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투수의 경기 운영 능력이 참 돋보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선구안이 좋은데요. 볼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파울인데요. 삼진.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아쉽습니다.
오늘 일 타수 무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선구안이 좋은데요. 볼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스윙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빠졌습니다. 볼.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아쉽네요. 타...
일루수 강습 타구 잡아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센터 쪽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넘어지면서 공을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대로 물러나는군요. 타자 삼진 아웃.
이 투수 오늘 구위가 메이저리그급이네요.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배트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이 투수 정말 대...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삼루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심판의 세러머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이번 승부는 벤치에서 지시가 떨어진 것 같죠? 벤치 싸움에서 이기네요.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아, 볼인데요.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아웃.
투수가 이번 공 같지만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아, 느린 공을 예상했군요. 삼진 아웃.
아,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워낙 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드디어 김병현 선수가 마운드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핵잠수함 김병현 선수, 박찬호 선수와 함께 한국을 빛낸 메이저리그죠. 특히 언더우드가 살아남기 힘든 야구 본고장에서 이천이 년 팔 승 이 패 삼십육.
쭉쭉 뻗습니다.
잘 받아친 타구 우중간으로 떨어집니다. 안타입니다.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잡아냅니다. 이 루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깊게 얹힙니다. 스윙.
하, 삼진이네요. 상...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너무 큰 것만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어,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심판의 세러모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이거든요.
쭉 뻗어나가는 공. 쭉 뻗어갑니다. 홈런, 홈런, 홈런!
하, 정말 대단한 힘입니다. 저 공을 홈런으로 만들어내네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볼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거. 아, 멋진 장면이었. 아웃, 아웃, 아웃 됩니다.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타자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볼입니다. 볼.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스윙은 오케이 했는데요. 배트에 공이 맞질 않네요. <laughs>
어디 없는 공에 스윙을 합니다. 스윙. 쭉쭉 뻗습니다. 잡아냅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약간 먹힌 타구 내야에 높이 뜨고 맙니다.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삼진.
어깨에 힘을 빼야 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투 나띵. 쳤습니다. 이 루 쪽 흐르는 공. 유격수 일루에서 아웃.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크게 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 처리합니다.
저런 유인구를 던질 수 있다는 건 투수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이번 승부는 벤치에서 지시가 떨어진 것 같죠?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어, 스트라이크 선언해도 될 만한 공인데 아쉽지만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하, 똑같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김시진 선수군요.
김시진 선수 이번 승부는 만만치 않겠는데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일하게 승부하면 안 되죠.
아, 파울입니다. 아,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볼을 스윙하는군요. 스윙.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출 수 없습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삼진 처리합니다.
아, 이 선수 가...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잘 골랐습니다. 볼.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멀리 날아갑니다. 오, 대단한 수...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는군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살짝 벗어났습니다. 볼. 잘 참았죠. 볼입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삼루간 흐르는 공 유격수가 이동하면서 잡았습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포수가 이 타자 많이 상대해 봤거든요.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왜 속았습니다. 스윙. 삼진 처리합니다.
투수 참 대단하네요.
경기 이대로 끝납니다.